중요한 방법이다라는 거죠. 자, 또 하나 보겠습니다. 이번에는 이 파밍, 요거는 이제 좀 해킹 같은 거예요. 앞에 거는 그냥 정보가 유출된 걸 활용해서 여러분들한테 돈을 떠가는 건데, 이거는 해킹 같은 전문 기술이 필요해요. 여러분 컴퓨터에 악성 코드를 심습니다. 근데 이 악성 코드 심는다는 게요, 아주 뭐 어마어마한 기술이 있는 게 아니에요. 그냥 내가 컴퓨터를 쓰다 보면 악성 코드가 생겨요. 예를 들면 제가 개인정보 강의를 하는 저조차도 우리 집 컴퓨터에 때때로 악성 코드가 심깁니다. 이게 왜 그러냐면 그냥 내가 인터넷을 한다든지 이메일을 주고받는다든지 그 과정 속에서 몰래 숨겨져 있어요. 눈으로도 안 보여. 심지어 전문가도 못 찾아내고, 그리고 막 이렇게 악성 코드 걸러내는 프로그램이 있거든요. 그런 프로그램에도 못 잡아내고 그래요. 자, 그렇게 악성 코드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컴퓨터에 심겨요. 심겨요. 이게 내 의지와 상관없는 거야. 그냥 컴퓨터를 쓰면 다 심긴다고 보면 돼요. 이걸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때때로 그냥 포맷하는 거 방법이 없어요. 예를 들면 주기적으로 삼 개월이나 육 개월 주기로 우리 집 컴퓨터를 포맷해서 다시 첫 상태, 원 상태, 제일 처음 상태로 돌리는 그 방법밖에 없어요, 사실은. 근데 실제로 저도 그래서 한 육 개월에 한 번씩은 포맷을 합니다. 또 이 포맷을 해주는 아주 간편한 방법이 있어요. 옛날에는 우리가요, 업자들한테 맡겨가지고 돈도 얼마 주고 또 포맷하는데 왔다 갔다 하면서 또 뭐 그날 컴퓨터를 못 쓰고 이랬지만, 요즘은요, 원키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거만 한번 딱 눌러주면 자동으로 포맷을 해가지고 원래 딱 상태로 딱 돌려주는 그런 프로그램도 있어요. 그런 거를 처음에 딱 깔아놓고 때때로 한 육 개월에 한 번씩 그걸 딱 해주면 한 시간 만에 포맷이 완료됩니다. 그러면 원래대로 딱 상태로 깨끗하게. 어쨌든 어, 그런 예방법이 있지만 하여튼 이 파밍 방법은 뭐냐면 여러 가지 루트를 통해서 이메일이나 뭐 여러분이 들어가는 홈페이지 사이트들을 통해서 악성 코드를 몰래 심어놨다가 거기 접속을 하면 여러분 컴퓨터가 감염이 딱 됩니다. 그러고 난 다음에 내가 이제 국민은행에 온라인 뱅킹을 해야 되겠다. 그래서 국민은행 사이트에 딱 들어가요. 그런데 거기가 알고 보니까 국민은행 사이트가 아닌 거야. <laughs> 국민은행 사이트하고 백 퍼센트 똑같이 만들어 놓은 짝퉁 사이트입니다. 그럼 거기서 내가 무슨 뭐 계좌번호를 집어넣고 뭐 비밀번호를 집어넣고 금액 누르잖아요? 그게 그대로 유출되어서 여러분 계좌에서 돈을 싹 빼가는 방법입니다. 이해되시죠? 그, 그런 방식.